할렐루야. 오늘 귀한 새벽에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함께 주님의 목소리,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에, 여러 해 전에 정말 기도하다가 에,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정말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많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정말로 여러분, 우리가 천국 오기를 주님은 고대하시는 겁니다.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바로 예수라는 그 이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저것 있는 게 아니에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오직 예수. 그래서 우리 오직 예수 붙여놨잖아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저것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입니다. 절대로 변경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는 뜻을 정하시고 예수님 그 뜻을 이루셨습니다. 성령님은 그 이루신 뜻을 우리에게 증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뜻을 정하셨습니다. 어떤 뜻을? 어떤 뜻을 정하셨어요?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떤 뜻을 정하셨어요? 예수. 그 아들 예수님은 그 뜻을 어떻게 하셨어요? 이루신 겁니다. 그 뜻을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신 겁니다. 그 뜻, 이루신 뜻이 뭐예요? 그렇죠. 예수예요, 예수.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가지고 아버지께서 정하신 뜻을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로 이루신 것을 우리 안에 증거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성령님이신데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여러분 이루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뜻, 예수라니까 예수. 성경 전체는 뭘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예요. 바로 죄사함이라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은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오셔서 예수라는 사명을 이루시고 예수라는 뜻을 이루시고 그 이루신 뜻을 성령이 오셔서 우리 안에 예수를 이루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를 이루시는데 그 예수는요, 여러분 주님께서 다 이루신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 이루셨다는 거예요. 무슨, 무슨 뜻을 이루셨어요? 예수라는 뜻을 이루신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겁니다. 그 뜻을 누가 증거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증거하셔서 성령이 여러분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요한복음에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 책망하신다는 건 야단친다는 뜻이 아니라 여러분 그런 뜻도 있지만 여러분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예? 여러분 죄를 깨닫게 하셔서 정말로 오늘 이 말씀 그대로잖아요. 우리가 만일 우리 죄를 어떻게 하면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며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게 하시리라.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령이 역사하셔서 죄를 깨닫게 해야 죄가 깨달아져서 회개하겠죠. 근데 교만한 자들은요, 자기가 죄가 있는데 죄가 있는 줄 알아요, 몰라요? 죄가 있는 줄 알지도 못하고 자기가 어디로 가는 줄도 모르고 죄 가운데 살다가 여러분 예수를 여러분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다가 자기가 죄를 깨닫지 못하고 그대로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 그대로입니다. 지옥 갑니다. 한 번 얻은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성경 말씀이에요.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요, 그 보배로운 피를 쏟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육체로 지은 죄를 다 용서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육체로 저지른 죄를 해결하시고 여러분 우리를 다시 영으로 살리신 겁니다. 예수와 함께 살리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확실하게 성경적으로 알아야 돼요. 여러분, 성경적으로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야, 죄를 버리지 않으면 뭘 받아요? 심판받는구나. 에? 인간의 의로는 천국 갈 수 없구나. 이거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오늘 말씀 읽은 본문을 보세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여러분 사망 가운데 있다고 했어요? 생명 가운데 있다고 했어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아직 사망 가운데 있는 거예요. 사망 가운데 있는 자가 여러분 형제를 미워하는 상태로 죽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옥 가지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변경되지 않는다는 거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정말로 두려우신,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지옥 보낼 수 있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걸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초대교회에 이미, 초대교회에 이미 여러분 교회가 병들었는 거예요. 예? 일곱 개의 교회 중에 몇 개의 교회가 병들었어요? 다섯 개의 교회가요. 교회가 병들 수 있습니까, 목사님? 어때요? 교회가 병들 수 있어요, 없어요? 병들 수 있어요. 첫사랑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시겠다고 했어요? 촛대를 옮겨버리겠어요. 촛대를 옮긴, 옮겨버렸는데 천국 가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예? 여러분, 버가모 교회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분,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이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그리지 하지 아니하면 내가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하나님이 대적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구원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두아디라 교회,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회개할 기회를 줬는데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회개하지 아니면 내가 그를 침상에 던져버릴 것이요. 그와 더불어 영적으로 간음하는 자들, 성령의 역사를 모방하고 악한 영의 역사를 여러분 성령의 역사인 줄 알고 거기에 빠져서 영적으로 음행하는 자들을 여러분, 응? 침상에 던져버리고 간음하는 자들도 그 행위를 회개하지 않으면 큰 어디에 환난에 던지, 어디에 던진다고요? 환난에 던진다고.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들을 죽이리라. 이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 여러분 여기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에 나타나신 분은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전능하신 통치자로 나타나신 거예요. 예? 여러분 사데교회에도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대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가 있어요, 없어요? 대답을 안 하시네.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예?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열매로 보면 여전히 미워하고 여전히 다투고 여전히 분쟁하고 여전히 시기 질투하고 여러분 여전히 죄를 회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죄에게 장악당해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읽었잖아요. 한번 따라하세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해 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지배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과 함께 믿음의 행위가 없어요. 그러니까 너희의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라. 응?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빨리 회개하라는 거예요. 사데교회를 향해서도 회개하라고 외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말씀, 사데교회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않은 자 몇 명이 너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옷을 더럽히지 않는 자라는 뜻은요, 예수님의 피로 씻어 회개가 이루어진 사람을 뜻합니다. 그럼 여러분은 교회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 매일매일 예수의 피로 씻어져서 정결하고 거룩한 의의 세마포를 입고 여러분 거룩한 의의 옷을 입고 신앙생활 해야 돼요. 아니면은 더럽혀진 대로 살아야 돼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의 흘리신 보혈로 흰 옷을 입고 여러분 거룩하게 살아야 되죠. 여러분 보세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요, 안 다니는 사람이요? 생각해 보세요. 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안 다니는 사람이요? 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요. 근데 어리석은 다섯 사람은요, 여러분 등을 준비했는데 기름이 없어요. 믿음이라는 형식은 가지고 있는데 믿음의 능력, 기름이 능력이잖아요. 믿음의 능력이 없어요. 똑같이 다섯 사람, 다섯 사람이 똑같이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이요. 근데 신랑이 오니까 다섯 처녀는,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적으로 알아야 돼요. 아멘. 여러분 성경에서 빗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예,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주님께서 정말로 교회 속에 양떼가 있고 염소떼가 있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교회 안에 양이 있고 염소가 있다고 얘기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말씀하셨어요. 염소떼는 어디 간 거예요? 저는 그 말씀을 읽다가요, 막 정말 두려운 거예요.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어디 들어가라고요? 불에 들어가라. 지옥 간다는 얘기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적어봤어요. 여러분이 이 땅에 신앙생활 할 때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에 서야 돼요. 말씀에서 빗나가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에 확실하게 서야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녀다워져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녀다워진다는 것은 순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거룩해져야 돼요. 믿음의 정절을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종은요, 주인의 명령에 복종하는 거예요. 예? 종답게 복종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다스림을 받아야 돼요. 예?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을 삼았잖아요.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돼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뭡니까? 백성들의 죄를 정말로 그 피로 구속하신 주님의 사랑, 그 피의 사랑으로 그 죄를 해결해가지고 주님의 영광의 보좌와 연결시키는 역할이잖아요. 여러분이 바로 여러분, 여러분의 남편을, 여러분의 아내를, 여러분의 자녀를, 여러분의 형제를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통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깨달으시고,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요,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정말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예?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laughs> 빌립보 성도들을 사도 바울이 얼마나 얼마나 사랑합니까? 근데 그 사랑하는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가 빌립보서잖아요. 근데 그 빌립보서에 주님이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응? 사도 바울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 나 없을 때에도, 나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나 없을 때. 여러분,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나 없을 때에도 정말로 복종해서, 응? 신앙생활로 복종입니다. 복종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어떻게 하라? 이루어 가라고 했어요. 구원은 이미 받은 거지만 아직 완성된 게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이미 받았지만 아직 아닙니다. 그래요. 이미와 아직 속에 사는 거예요. 지금 이미 구원받은 거예요. 예수의 피로. 그렇지만 아직 완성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어떻게 신앙생활 하라? 두렵고 떨림으로, 예? 두렵고 떨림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천국 가는 믿음으로 여러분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되십시오. 여러분이 매일매일 천국 가는 믿음으로 여러분 오른편에 있는 양떼가 되십시오.
지옥 가는 영혼을 방관하지 말고, 여러분 옆에 남편이, 아내가, 부모 형제가 지옥을 향해서 빠져들어가고 있는데 그들에게 애절하게 간절하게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다? 왼편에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예? 정말로 너희가 내가 배고픈데 너희가 먹을 것을 안 줬어. 예수 없는 사람이 배고픈 사람이요. 예? 너희가 내가 목마른데 마실 걸 안 줬구나. 예수를 마시, 마시지 않는 자가, 예수의 피, 생명의 복음을 마시지 않는 자가 목마른 자요. 그 사람들은요, 목이 말라가지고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갈증하는, 예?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자가 벌거벗고 다니는 거예요. 예? 예수 안 믿는 자가 바로 여러분 그대로 여러분 옥에 갇힌 자요. 악한 사단의 결박에 창살 없는 감옥에 갇혀 사는 거예요. 예? 예수 안 믿는 자가 여러분 정말로 중병에 걸린 겁니다. 제가 자주 말씀 전하면서 여러분 제가 성령의 감동으로 태어나잖아요. 암보다 무서운 중병은 무슨 중병이에요? 잘 하셨어요. 암보다 무서운 중병은 죄의 중병이에요. 암은 우리의 육체를 죽이지만 죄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죽여서 지옥 끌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무서운 중병이 있습니다. 교만입니다. 교만. 교만의 중병이 복음에 들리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병에 걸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잖아요. 저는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정말로 깊이 경험하면서 여러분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확실하게 분명하게 성경적으로 경험을 하면은요, 여러분 정말로 두렵고 떨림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지옥에서 정말로 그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서 정말로 고통 가운데 아우성치는 여러분 교회 다니다가 지옥 간 사람들 왜 그렇게 많습니까? 왜 그렇게 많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성령의 소리로 들으세요. 교회 다니다가 지옥 간 사람들, 여러분 집사, 장로, 권사, 심지어 목사, 여러분 사모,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 그대로입니다. 변경되지 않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게 아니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아버지의 뜻을 뭐라고요? 예수라니까요. 아버지의 뜻은 예수예요. 아버지의 뜻을 지키는 방법은요, 첫 번째는 회개로 지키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회개로 지키자. 그래, 회개로 지키는. 아버지의 뜻은 회개로 지키는 거예요. 둘째, 성령으로 지키자. 따라합시다. 둘째, 성령으로 지키자. 첫째는 뭐라고요? 회개로 지키는 거예요. 둘째는요, 성령으로. 회개한 자에게 여러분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성령이 오셔서 순종으로 지키게 하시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을 모셔서 성령이, 성령이 하나님의 자녀를 자녀답게 살게 하시고 성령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종을 종답게 살게 만드시는 거예요. 성령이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거룩한 삶을 살게 만드시는 거예요. 예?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살게 만드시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를 복음 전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부흥성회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요, 정말로 발바닥에 땀이 날 정도로 정말로 많이 다녔습니다. 이 근처에요, 여러분 전단지를 수만 장 넣었어요. 예? 오늘은 복음이 정말로 들어가기가 힘든 시대가 됐습니다. 너무 잘 살아요. 여러분, 너무 교만해요, 사람들이. 여러분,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영혼 살려야 됩니다. 지옥 가는 영혼을 살려 정말 천국 보내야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애절한 주님의 마음과 심정이 여러분에게 쏟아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속에 정말로 예수 정신으로 충만해야 돼요. 예수 정신은요, 여러분 정말로 죄를 방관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정신은 그 죄를 쏟아놓고 죄를 토해놓고 죄를 고백하고 죄를 자백하고 죄 사함 받고 천국 가는 사람으로 만드는 게 예수 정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오늘 이 말씀을 분명히 요한일서 일 장에요, 너무너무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주셨잖아요.
따라합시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래요. 우리 죄를 어떻게 하면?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신실하게 자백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우리가 어, 내가 뭐가 죄가 있어. 그래도 열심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나 내가 무슨 죄가 있어. 그러면은요, 그, 그 사람은 그 안에 뭐가 없다는 거예요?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예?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팔 절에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뭐가 우리 안에 없는 거예요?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따라 죄를 깨닫지 못하면 회개할 수 없습니다. 깨닫게 하시는 분은 진리의 말씀을 통해 성령으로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 확실한 믿음 속에 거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디에 있어요? 어둠 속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에? 십 절에 그의 형, 이 장 십 절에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십일 절에 이 장 십일 절에 요한일서 이 장 십일 절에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그 사람은 갈 곳을 알아요, 몰라요? 자기가 천국 갈지 지옥 갈지 몰라요. 여러분, 자기가 천국 갈지 지옥 갈지 모르는 거예요. 어? 그는 이는 이 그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예? 여러분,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오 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아버지의 집에 거하느니라. 저를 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첫 번째 어떻게 행한다고요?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설교 말씀의 주제는 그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루어요? 첫 번째, 회개로 이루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고 보혈의 공로 의지하고 예수를 이루는 거예요. 죄사함이 이루어져야 돼요. 두 번째, 어떻게 이루어져야 돼요? 회개한 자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을 모셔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의 종답게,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여러분 악한, 악한 자에게, 매인 자에게 복음을 전해서 지옥 가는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여러분 하늘의 상급을 준비하는 겁니다. 아멘. 이번에 그 우리 그 순서지에 뒤에 보셨어요? 남은 생애가 하늘의 상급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그 아름다운 천국에 아무것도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 가져갈 수는 없어요. 먼저 보낼 수는 있습니다. 사랑과 헌신과 충성과 섬김과 봉사로, 여러분 복음 전도로, 영혼 사랑으로, 구령의 열정으로, 예수의 피의 정신으로 생명 살리는 일에 쓰임받으면 다 하늘에 먼저 보낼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하늘의 상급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보물이 있는 곳에 여러분의 마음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오늘 이 말씀 정말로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 설명을 하지 못하는데 여러분 사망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정말로 생명 가운데 빨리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도 잃어버릴 수 있다고 주님이 말씀을 통해 분명히 가르쳐 주셨죠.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말씀하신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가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님의